안녕하세요, 동마요입니다. 스플래툰2에 미니게임이 있다고 하는데요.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미니게임은 여기 이쪽에 있는 오락실 앞에 있습니다. 플레이 버튼으로 간단하게 노래를 들을 수도 있고 리듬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난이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Normal, Hard, 많이 어렵네요. 연어런 노래도 있네요. 알바하러 가고 싶어지는군요. 여기까지 간단하게 스플래툰2 미니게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